시를 읽어주는 남자 봄이 오면 나는 예이 봄이 오면 나는 활짝 피어나기 전에 조금씩 코운기침을 하는 꽃 나무들 옆에서 덩달아 포마리를 하고 싶다. 살아 있음의 향기를 온몸으로 피어올리는 꽃 나무와 함께 나도 기쁨의 장기침을 하며 조용히 깨어나고 싶다. 봄이 오면 나는 매일 새 소리를 듣고 싶다. 산에서, 바다에서, 정원에서 고운 목청도 드는 새들의 지장이므로 봄을 제일 먼저 듣끼게 되는 나는 바쁘고 힘든 삶의 무게에도 신둘리지 않고 가볍게 따라다닐 수 있는 자유의 은빛 날개 하나를 내 영혼에. 살아주고 싶다. 봄이 오면 나는 조금은 들뜨게 되는 마음도 나도 걱정하지 말고 더욱 기쁘고 영랑하게 노리하는 새가 되고 싶다. 봄이 오면 나는 유리창을 맞게 닦아, 하늘과 나무와 연못이 잘 보이게 하고, 또 하나의 창문을 마음에 달고 싶다. TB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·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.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요울 기회